트붕이 친구들 안녕. 이번 상대는 럼블이에요. 요즘 럼블은 top mid 정글 삼 라인을 모두 휘젓고 다니는데 버프를 먹고 그만큼 성장 기대치가 엄청난 챔프가 됐습니다. 럼블의 모든 스펠을 빼놨으니 이제 갱을 기다리면 되겠네요. 럼블은 생각보다 딜교가 빡센 편입니다. 분노 없이 싸워도 될 만큼 만만한 상대가 아니죠. 일단 첫 번째 킬각은 타워 앞까지 럼블을 데려와 놓고 쭉 따라가면서 kiting을 해서 잡아볼 겁니다. 자신감 과잉이 부른 참사. 사실 우디르가 근처에 있어서 오는 줄 알고 들어갔는데 우디르는 카정을 선택했습니다. 라는 핑계. 트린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. 오히려 솔킬을 따였기 때문에 이제 구워질 일만 남았죠. 설상가상으로 트린은 마저 룬을 들지 않았습니다. 픽창에서 급동 때문에 룬을 못 바꿨거든요. 럼블은 로밍으로 슬슬 top 차이를 내기 시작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마체를 가고 있긴 하지만 망토가 아니라 공템을 먼저 선택했죠. 럼블 딜이 무서워서 망토를 먼저 갔다면 다이브에도 실패하고 top 차이는 점점 더 벌어졌을 겁니다. 우리 우붕이는 카정을 참 좋아하네요.
공교롭게도 럼블이 또 킬을 먹었습니다.
뭐요?
이 정도면 화상이 아니라 용암에 들어갔다 나온 수준.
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? 안 돼! 죽고 싶지 않아!
그래도 트린은 우여곡절 끝에 마체를 뽑았습니다. 이건 럼블이 트린을 너무 무시했죠. 사실 방금 럼블을 잡을 때 유체화를 안 써도 되는 건데 상황이 긴박해지면 그냥 막 쓰고 보는 습관이 있죠. 유체화를 안 쓰고 잡았으면 트린은 지금 궁이 있기 때문에 오리아나를 딸 수 있는데 이게 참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입니다. 저글링 잡는 파이어뱃이 연상되네요. 하지만 뭉트라리스크에게는 패배합니다. 우봉이 쇼타임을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저 불어오는 바람 속을 헤치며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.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우리들에겐 아무런 문제가 안 되지. 저 앞에 보이는 결승점 향하여 손에 손 맞잡고 다 함께 힘을 내. 아무리 험한 장애물 그 앞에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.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가슴 속에는 커다란 우정과 불타는 용기가 있잖아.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그림자 친구 번개칼 따라서 저 하늘 끝까지 달리자. 저 몰아치는 파도 속을 헤치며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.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우리들에겐 이겨낼 자신이 있잖아. 저 앞에 보이는 결승점 향하여 손에 손 맞잡고 다 함께 힘을 내. 아무리 험한 장애물 그 앞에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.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가슴 속에는 커다란 우정과 불타는 용기가 있잖아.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그림자 친구 번개칼 따라서 저 하늘 끝까지 달리자.